지금 보시는 건 시나노 골드 사과 나무입니다. 나무는 3년생이고요. 이중대입니다. 작은 묘는 추위에 조금 약한데 요거는 이중대는 추위에도 많이 강합니다. 식재 간격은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 뭐 작은 묘라든지 작은 묘에 26이라든지 그 라인에 식재하시는데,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뭐 이거 심어도 괜찮습니다. 그 이중대는 추위에도 좀 많이 강하고요. 추운 지방에서도 사과를 잘 자랍니다. 동해를 많이 안 입습니다. 나무 가격은 주당 35,000원입니다. 요거는 한 주씩도 판매를 합니다. 승용차를 갖고 오시면은 싣고 가기가 좀 불편합니다. 트럭에 싣고 가는 게 좋습니다. 승용차 갖고 오시면은 이 가지를 좀 잘라야 됩니다. 키가 지금 거의 뭐 한 3m도 넘는 것도 많이 있거든요. 뭐 잘라도 뭐 새로 키워도 뭐 집에 드실 분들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요거 위치는 경산 톨게이트에서 한 5분 거리 되고요. 여기 이제 사장님 연락처하고 제가 당겨 놓겠습니다. 식재하실 때 구덩이 파셔가지고요. 여기 보시면 이거 묶어놨잖아요. 그죠? 요거 고무 띄시고요. 요거 천 있죠? 삐끼시고요. 그래가지고 식재를 하시면 됩니다. 그 식재하실 때는 구덩이 조금 좀 크게 파시는 게 좋습니다. 크게 파셔가지고 그 물을 듬뿍 주시고요. 그러니까 물이 밑으로 깔아앉잖아요. 그러면은 요거 분을 잡아 가지고요. 흙을 한 3분의 2 정도 넣고요. 좀 밟아 주시고 그 다음에 좀 더해 가지고 밟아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위에는 물을 안 주셔도 됩니다. 이미 구덩이에 물을 듬뿍 많이 줬기 때문에 물을 안 주셔도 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비가 좀 식재를 해놓고 비가 안 오면요, 뭐 한 보름 있다가 물을 주셔도 됩니다. 그러면 잘 큽니다. 식재 시기는 그 남부지방이 사과가 안 됩니다. 남부지방에도 뭐 추운 데는 되죠. 뭐 예를 들어서 뭐 얼음골이라든지 좀 추운 데가 있습니다. 포항 같은 경우는 뭐 죽장 같은 데, 그죠? 상옥이라든지 이런 데 되거든요. 식재 시기는 한 3월 한 초순부터 식재를 하시면 됩니다. 오늘 제가 시나노 골드 사과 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